구독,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오반입니다. 이번 주 도전 퀘스트 일곱 번째 주죠. 칠 주차 도전 퀘스트가 이제 진행이 되는데, 네, 도전 퀘스트 트랙 총 삼십 바퀴 이어달리기, 그리고 스피드 개인전에서 탑 파이브, 타임 어택 십 회, 서킷 전망대 근처에서 보물찾기, 자석 아이템 총 십 회. 이번에는 보물찾기만 바로 공략 영상을 찍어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서킷인데 이번에는 코리아 서킷에서 달려주시면 바로 보물이 보입니다. 이번에는 길 옆에 있기 때문에 그냥 달려주기만 하시면 되거든요. 여기, 여기. 여기 보면 보물 있죠. 먹고 달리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월요일에, 월요일날 저녁 방송에서는 이제 드디어 카오스 추천 이벤트를 하니까 영상에 댓글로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근데 대신 그 구독 기간 일주일이 넘으셔야 돼요. 혹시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미리 구독을 하고 나중에 다른 이벤트가 또 있으니까요. 거기에다가 이벤트 응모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완료를 해주시면 되고요. 열두 시가 지났기 때문에, 어, 네모산타를 달려서 백 등 안에 한번 들어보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초대가 나왔는데 그래도 백 등 안에는 처음이기 때문에 들 거예요. 네, 어! 현재 서버 일 등 이렇게 됐고, 여-, 이렇게 영상 기분 좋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요번 영상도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월요일 저녁 방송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